역시 싱가포르 바람이 많이 붑니다. 저러다가 또 비가 오죠, 금방. 항상 우산을 챙겨야 됩니다. 아내 없이 이제 혼자 있는데 몇 달 동안 집이 비워둔 상태라서 너무 더러워서 계속 청소 중입니다. <laughs> 힘드네요. 오늘은 싱가포르에 왔으니까 이제 호커센터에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계속 어제서부터 비가 왔는데 오늘도 비가 오다가 이제 겨우 날씨가 개었습니다. 근데 하늘이 구름이 정말 빨리 움직이네요. 언제 또 비 올지 모를 그런 하늘이죠. 오늘은 여기 호커센터에서 밥을 먹을 예정입니다. 정겹네, 오랜만에 오니까. 뭐지? Chicken chop with fried rice 사십사 번 요걸 먹으려고 합니다. 센터는 음료수를 파는 데가 따로 있으니까 따로 사야 됩니다. 이렇게 음료수 파는 데가 있죠. One Coke?
One Coke ah. Coke have the drink, no?
네. How much?
One dollar eighty cent.
싱가포르는 이렇게 미지근한 콜라를 주고 얼음을 같이 팝니다. 콜라 이거 일 점 팔 불인데 예전엔 큰 거였는데 지금 작은 거 주는 거니까 값이 오른 거죠. 이거 예쁘네요, 약간 용 그려져 있는 거. One veg two meat 저거 있네요. 아, 저것도 간단하게 먹기 정말 좋습니다. 그냥 반찬만 골라서 먹는 거고, pork noodle 이런 것도 괜찮겠네요. 아, 근데 많이 올랐네, 값이. 호커센터에서 밥 먹는 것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재밌고. 그리고 있습니다. 야. 자, 칠 점 오 불짜리 식사입니다. Chicken chop하고 with fried rice인데 볶음밥은 좀 부실해 보이네요. 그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볶음밥은 기본은 하네요. 맛있네요. 고기는 싱가포르 이 chicken chop은 진짜 맛있습니다. 오셔서 웬만한 데서 이렇게 선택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칠 점 오 불인데 예전에는 한 육 점 오 불 정도 하던 건데 값이 오른 것 같네요. 제가 요번에 싱가포르로 돌아오면서 아, 원래 여기 냉동 삼겹살이나 이런 걸 원래 좋아했었는데 아, 이제 맛이 없어서 못 먹겠네요. 고기가. 이게 호주에서 입맛을 다 버린 것 같습니다. 그 신라면도 맛이 없습니다. 여기 신라면이 약간 맹숭맹숭한데 원래 호주에서 먹던 거는 좀 매콤한 맛이 강했는데 여기는 그런 맛이 좀 덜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라면도 맛없고 간단하게 데펴 먹을 수 있는 닭튀김도 정말 좋아했는데 그것도 맛이 없어서 냄새나고 맛이 없습니다. 큰일입니다. 먹을 게 없어서. 이거는 그래도 입맛이 맞네요. 칼이 있는데 굳이 음, 이걸로 칼이 대신 됩니다. 튀긴 게 아니라 구운 거라서 맛있습니다. 이건. 호주에서 밥을 먹으려고 그러면 나가서 먹으면 보통 최소한 십이 불 이상이죠. 십이 불, 십오 불, 많으면 이십 불까지. 음, 호커센터의 칠 점 오 불은 호주에서 먹을 거에 비하면 아주 양반입니다. 양반. 대신 이제 양은 좀 적은 편입니다. 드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어, 이거 하나 가지고 부족할 수도 있죠. 밥 먹고 가려고 하는데 역시 예상대로 비가 오죠. 다행히 우산을 가져와서 문제없이 갈 수 있겠네요. 적응이 안 됩니다. 좀 약해졌네요. 빨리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야시장이 열렸네요. 야시장. 먹고 싶은 게 많은데 한국말로 써져 있어요. 아내가 있으면 같이 먹고 싶은데 혼자라서 여기서 뭐 이렇게 앉아서 먹긴 그렇고 두리안 냄새가 확 나네요. 예, 구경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런 거 먹지 않더라도 저는 여기보다는 그냥 이 안에서 먹는 걸 선택했습니다. 산동바오도 있습니다. 쿠키. 어, 새로운 가게들이 생겼네요. 많이. 미용실이 사라졌네요. 일단 이 위에서 밥을 먹고 스시를 좀 사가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치킨 라이스를 먹으려고 합니다. 아이가 정말 좋아하는 건데 오늘 드디어 먹게 되네요. 치킨 라이스를 먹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먹는 거라서 기대가 됩니다. 일단 국물은 뭐 평범합니다. 음, 치킨 라이스가 밥을 할 때 치킨 국물을 가지고 밥을 하는 거라서 국, 밥 자체도 아주 맛있습니다. 저희 아이는 밥만 먹는 것도 아주 좋아합니다. 음, 근데 치킨 라이스가 오 점 오 불이면 많이 비싸죠. 오랜만에 먹고 또 배가 고프니까 더 맛있는 것 같네요. 스시 옛날에 먹던 걸 좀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예전보다 가격이 정말 많이 올랐네요. 맥도날드 바닐라 콘은 맛있습니다, 정말. One vanilla cone. 제가 정말 좋아라 하는 거죠, 바닐라 콘.
역시 맛있네요. 맥도날드 콘 정말 맛있습니다. 맥주를 좀 샀으면 이걸 살 텐데 아쉽네요. 약간 try 해볼까 한번? 옛날보다는 좀 맛이 없는 듯한 느낌이네요. 약간 탄내가 많이 나고. 옛날엔 여기 한국 뭐 그런 간식거리도 있었는데 싹 다 없어졌네요. 의외로 한국에 잘 안 되나 봅니다. 한국마트가 있는데 한국마트에 잠깐 들러볼까요? 살만한 게 있나 여기서? 떡을 하나 사볼까? 집에 있는 거 다 먹고 하자.
吃就对了，不用问了。
한국마트에서 몇 가지 물건을 사고 갑니다. 김하고 그 다음에 쌈장, 그 다음에 불닭볶음면을 하나 샀습니다. 아, 좀 매운 걸 먹고 싶네요. 그리고 컬처도라고 해서 저희 이제 찹쌀빵 같은 걸 파는 데가 있는데 그걸 좋아하는데 거기 있어서 좀 샀습니다. 가면서 먹어야죠. 요겁니다. 요거 옐로우 빈인데 보면 이렇게 안에 노란색 이렇게 들어있는데 팥은 아닌데 맛있네요. 어, 배부르게 먹었네요. 이제 저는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손을 못 흔들겠습니다. 피곤합니다. 잠을 잘 못 잤더니.